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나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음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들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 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오늘도 묵상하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요한이 하늘 보좌로 초청되어 예배의 장면을 환상으로 보게 됩니다. 그리고 네 생물과 스물네 명의 장로들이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이후 오늘 본문에서는 어린 양이 보좌에 앉으신 이로부터 두루마리를 취하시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하나님께서 오른손에 두루마리를 쥐고 계셨습니다. 요한계시록의 핵심은 이 두루마리에 적힌 내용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 두루마리에는 어떻게 교회가 이 땅에서 로마 제국의 옷을 입고 등장한 사탄의 통치를 극복하고 복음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룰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곧 그 시대의 어려운 상황을 견뎌낼 수 있도록 하나님 나라를 향한 소망을 품게 하기 위한 내용이 담겨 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주목하고 싶은 구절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칠 절 말씀입니다. 칠 절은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라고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손에 쥐고 계셨던 어느 누구도 풀 수 없을 것만 같던 두루마리를 어린 양이 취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어린 양은 누구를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두루마리를 취하시고 이 세상에 대한 절대 주권을 행하기 시작하시는 출발점이 바로 오늘 본문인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희들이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인생의 열쇠를 쥐고 계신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누구도 뗄 수 없는 두루마리에 봉인된 인을 떼실 수 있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죄와 사망을 이기셨고 성령을 통하여 그 십자가 구원이 오늘날 저희 모두에게 적용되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십자가 구원의 효력이 영원히 변치 않도록 이루셨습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구속을 믿는 저희 모두를 죄로부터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주셨고 세상 끝날 영광스런 모습으로 저희 모두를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이와 같은 예수님의 행하심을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은혜와 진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저희들에게 주어집니다. 따라서 인생을 살아갈 때 유일한 길, 승리의 길, 유일한 진리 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저희 모두의 인생을 이기는 자의 인생으로 변화시켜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다시 저희들의 고백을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심을 믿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만을 따라 살아갈 때 오늘 말씀에서 나타난 것처럼 세상 모든 권세를 이기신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저희 모두를 승리의 길로 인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 은혜를 누리며 이 믿음의 고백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오늘 하루 이 은혜에 힘입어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그리고 저희의 모두의 평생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임을 고백합니다. 십자가 없는 기독교는, 십자가 없는 신앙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임 고백합니다. 어느 누구도 뗄 수 없는 인으로 봉인되어 있던 두루마리를 펼쳐볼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임을 고백합니다. 그분만을 저희 인생의 유일한 진리로 영원한 생명으로 모시며 살아갈 때 세상 가운데 승리를 맛보며 살아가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인생 가운데 이기는 자로 살아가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